욥기 8장 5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8장 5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특별히 우리 7절에 있는 말씀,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우리 또 새로 시작하는 2022년 한 해 가운데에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 속에 성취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할 것이다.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늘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해 개업을 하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러죠. 사업하시는 분 치고 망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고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업도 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요, 돈 버는 것 외에 또 다른 목적을 가지고 모든 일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둘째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셋째는 어려운 이들을 돕기 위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고 개업을 하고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모든 일을 시작할 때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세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자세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서울에서 부교역자로 있을 때에 어느 집사님 한 분이 목사님 개업 예배 드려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우리 한 집사님도 그 사업장에서 개업 예배를 드리셨는데, 여러분 그게 무슨 뜻입니까? 교역자들을 청해서 개업 예배를 드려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마음 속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사업 또 내 개업하는 일에 함께해 주시고 일 잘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개업 예배를 드리고요. 또 사업장을 시작하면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실수한 게, 집사님 어떠한 일을 시작하셨어요? 어떠한 사업을 시작하셨어요? 어떠한 가게를 내셨어요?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제가 그걸 깜빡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그리고는 토요일 2시에 오셔서 개업 예배 드려주십시오 라고 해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맞춰서 갔거든요. 개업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그 가게 앞에 딱 서서는 앞이 캄캄하더라고요. 간판이 뭐로 붙어 있겠습니까? 무슨 무슨 호프. <laughs> 그러니까 집사님이 개업을 하시고 사업을 시작하시는데 호프집을 개업하신 거예요. 그래서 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눈앞에서. 야, 큰일 났다. 일단 들어왔으니까 들어가서 집사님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그러니까 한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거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아는 사람이 좀 맡아서 해달라고 해달라고 그래서 억지로 맡아서 했다, 시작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 사업장에 가서 개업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이 사업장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무슨 이야기입니까? 술 많이 팔으라고, 집사님 술 많이 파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했는가 하니, 얼른 더 좋은 사업장, 더 좋은 업종에서 더 잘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밖에 없더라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래도 그 집사님 마음속에 예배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개업 예배를 드려달라고 하는 그 집사님의 마음을 좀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한 6개월인가요? 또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사업장 옮겼어요. 예배 드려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모든 일을 시작하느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집사님 하시면서도 아, 내가 좀 더 좋은 업종으로 좋은 곳으로 이사해서 열심으로 하면 좋겠다. 뭐 그 집사님 모르시겠어요? 교인이 집사가 술 파는 그 일하는 게 참 집사님도 마음에 좀 이렇게 걸리셨는데 억지로 마지 못해서 그 사업장을 하다 보니까 집사님 마음속에도 한켠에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금방 이렇게 다른 업종으로 또 이렇게 전환을 좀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며칠이 있으면은요, 또 한 번 맞이하는 새해입니다. 새롭게 2020년을 시작하는 그러한 시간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시작을 이루어야 하겠느냐. 새로운 한 해, 또 한 번 맞이한 새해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시작을 해야 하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축복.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시작은요, 누구와 함께 해야 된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시작은 하나님과 함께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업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고요. 개업도 하나님과 함께 시작을 해야 되고요. 새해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해야 되고요. 하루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축복. 하나님과 함께 시작할 때에 반드시 반드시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관건은 그 축복을 우리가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릇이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새로이 시작하는 금년 한 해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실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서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힘이 창대하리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사업장 가운데에 날마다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모든 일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는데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여러분, 집에서요, 가족들이 함께 살아갑니까? 따로따로 살아갑니까? 함께 살아가지요. 자녀들과 함께 살아가지요. 그러면 함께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싸움이 없고 불화가 없기 위해서는 어떠해야 됩니까? 마음이 같아야 돼요. 하나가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한 집사님 그 사업장에 같이 일하시는 분이 계시지요. 함께 하시지요. 두 분이 함께 하시면 뜻이 하나가 되어야 됩니까? 달라야 합니까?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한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라고 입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아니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에게 침공을 받고 이방 민족의 어려움을 당하고 했던 그 이유가 어딨냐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했기에 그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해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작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하는 또 다른 의미는요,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모든 일을 이루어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합니까? 아니면 모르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합니까? 그건 당연한 일이에요. 함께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부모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까? 옆집 아저씨한테 도움을 요청합니까? 그럼 두 말하면 잔소리죠. 함께하는 우리의 부모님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부지런히 하나님께 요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뢰고 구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채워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새로이 시작하는 금년 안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여러분이 금년 한 해 꼭 기억하시고 이대로 살아가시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첫째는요, 말씀대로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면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있지요? 다윗을 우리가 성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을 성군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어디 있는 줄 아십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의 그 어떤 왕보다도요, 전쟁을 많이 한 왕이에요. 싸움을 많이 한 왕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싸움꾼이에요. 소년이었을 때, 어릴 때 누구랑 싸워서 이겼습니까? 골리앗하고 싸워서 이겼거든요. 어린 소년이 등치가 큰 장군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싸움꾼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그 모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전혀 다름 아니에요. 말씀대로 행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요, 늘 전쟁하기 전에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전쟁 할까요 말까요? 기도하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 이 전쟁은 내가 내 손에 붙였다. 다윗, 내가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들으면 그때 전쟁하러 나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하면 다윗은요, 그 말씀대로 전쟁을 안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요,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야 사람들의 눈에 들키지만 않으면 불의를 행하기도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담대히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함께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말씀대로 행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다른 거 아닙니다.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밖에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우리 루아에게 성경 동화를 하나 좀 보여줬는데요. 누구 이야기냐면 다니엘의 이야기였어요. 다니엘 아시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뭐 했습니까? 기도했어요. 하나님. 기도하고 사자굴에 들어가니까 하나님께 다윗 어떻게 했습니까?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면서 그를 통해 많은 기적을 체험하고 응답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밖에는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함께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뭐 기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기도는요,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불 속에서 눈 뜨고 기도할 수 있고요. 하루를 마감하고 잠자리에 누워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매달 마지막 주일 우리 기도회 시간에 기도할 수 있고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기도회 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기도하면 뭐가 튑니까? <laughs> 침이 튑니다. 비말이 튀기 때문에요. 비말 때문에 코로나 감염의 그러한 위험성이 많다 해서 교회들이 기도회 시간이 점점 적어져요.
그러기에 기도는요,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꼭 수요 기도만이 아니라, 꼭 금요 기도회만이 아니라, 꼭 기도원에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일상 속에서 걸어다니면서도 기도하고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사람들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위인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기 소망하십니까? 그러면은 기도하십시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려면 어떠해야 하느냐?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 아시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5,000명을 먹이신 주님의 기적, 그 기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 어린 소년, 어린 아이가 드린 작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지만 그것과 함께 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것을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질뿐만이 아니라요, 나의 시간을 들여서 주의 일을 감당을 하고요, 나의 몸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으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5절 말씀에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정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전제가 뭡니까? 하나님을 찾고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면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요 말씀만을 기억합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요 말씀만을 기억합니다. 야, 좋은 말씀이다. 특별히 개업하실 때에 사업장 가운데에 늘 가면 붙어있는 말씀이 이 말씀이 많이 붙어있거든요. 그런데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5절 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찾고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는 것, 그리고 청결하고 정직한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시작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또 한 번의 새해를 맞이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나중을 창대하게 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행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들을 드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허락해 주실 하나님의 무한한 복이 금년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하실 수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시다.